절규하며 뛰어가는 한 여성. 그리고 대뜸 노숙자에게 돈을 건넸는데요.
あなた人殺しって本当？言うこと聞いたら触らせてあげる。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어릴 적 주인공 나미.
人は孤独だ。
그녀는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관심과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미는 관심을 받기 위한 반항을 시작했죠.
そしてパパはママにしか興味がない。
하지만 사고가 커지게 됩니다.
何があったの？
はい、私がやりました。
ご両親は？
あの、ちょっと用事があるみたい。すみませんでした。すみません。
그럼에도 학교에 오지 않았던 부모, 대신 언니가 왔었죠. 특히 엄마는 당장 옆에 있는 가족보단 불우한 세계 난민에게 관심이 더 많았죠.
海の向こうにいる子供たちの行く末を案じていた。地球の反対側に住んでいる。
あの子たちが困ってんの。
とうとう海の向こうへと旅立ち。
엄마의 왜곡된 선민의식은 이 가족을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愛人を作った。
아빠는 종교에 지독하게 빠진 새엄마를 들였고,
ナミ、ナミと一緒に暮らすことにしたの。ごめんね。
언니는 새 삶을 위해 남자친구와 함께 가출하게 됩니다.
姉は普通の男と駆け落ちをして。
그렇게 나미는 영영 혼자가 되었죠. 시간은 지나 어엿한 숙녀가 된 나미, 집 나간 새엄마, 자살한 아빠.
パパは自殺した。決して少なくない父の遺産を相続した。
그렇게 이 집과 유산은 모두 나미가 갖게 됐고
趣味もできた。
솔로 라이프를 즐기는 듯 보였죠. 하지만 그녀에겐 독특한 취미가 있었는데요. 왠지 모를 동질감 때문이었을까요? 일명 고독인들을 관찰하는 것이었습니다.
孤独っち発見。彼女はこれを一日よんじゅうきゅうかい繰り返す。この人はオフィス街を毎日のように同じルートで徘徊する。この郵便ポスト、まさか。
고독 관찰 일기에 기입된 노인의 집에 향하는데 그 노인은 고독사한 지 꽤 지나 보였죠.
変な匂いがしますんで、様子を見に行っていただけると助かります。
우연히 집 나간 언니를 거리에서 마주치게 되고,
ナミじゃない。普通が一番なんだからね。普通が。
한편 이곳엔 보행자에게 민폐될 정도로 비둘기 밥을 주고 있는 남자가 있습니다. 싸움나기 일쑤였고 이 남자를 눈여겨본 나미. 고독인 관찰 리스트에 포함시킨 것이죠. 한편 나미는 혼자 마트에서 나온 노인을 쫓아가는데요. 독거 노인이라는 판단이 섰기 때문이었죠. 한편 이곳은 교회. 한국인 수연은 선배를 따라 자원봉사를 하게 됩니다.
それで僕今ボランティアをやっ
그리고 나미가 쫓아온 이 노인 역시나 독거노인이었죠. 이 노인의 이름은 시오미. 그에겐 아들이 있었으나 완만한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親父。何の用だ。入る。
그런 노인을 좀 더 집중 관찰하기 위해 준비를 하는데요. 옆 빌딩 옥상에 텐트까지 쳐서 시오미를 관찰하는 나미. 시오미가 택배로 주문한 건 성인 디비디였습니다.
まだあんなに元気あるんだ。
외로이 패스트푸드로 배를 채우고 죽은 아내에게 기도하는 그. 아파도 알아줄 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때 자원봉사로 온 수연.
聖書を一緒に読みませんか？
しつこいぞ。
한편 나미의 언니는 대체 나미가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할 찰나.
수상한 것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고독 관찰일기. 여전히 신나게 시오미를 관찰하는데 원치 않았던 뜻밖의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죠. 나미는 이 상황을 매우 탐탁치 않아 했습니다.
か恨みに思うことがあれば、そういう裏切ったやつら許すことができない。
神の愛はすべてを許します。
こんなの嘘だ。
왜냐하면 어렸을 적 새엄마가 아빠를 종교로 어떻게 구슬리고 세뇌했는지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미는 종교라면 치를 떨었고 시오미를 뺏겼다는 생각에 좌절했죠.
私のなんだから。
그래서 찾아간 사람은 바로 전과자 떠돌이.
あなた人殺しって本当？言うこと聞いたら触らせてあげる。
수연을 만나고 용서를 배우게 된 시오미는 멀어졌던 아들의 가족도 집에 초대하게 되고
だから呼びつけたの親父の方だし。
だってあなた大喧嘩して。
お、哲夫か。あ、来てくれた。はい。
パクスヨンです。はじめまして。
손자의 학비까지 주게 됩니다.
できるだけいいとこ入れてやれ。
그때
どうした？
外で女の人が。
誰もいない。
자원봉사 후 귀가하려는 수연과 그녀의 선배. 그런데 이들 앞에 나타난 누군가.
あのー、すいません。
바로 이것들은 남의 계획이었죠.
大切なのはスピード。
死ぬの怖い？
その時イエスは言われた。許しなんていらない。
결국 수연과 그 선배는 실종으로 경찰서에 접수되고
かわいそうな子。
え？
警察です。ちょっといいですか。捜索願い出てまして。
え？
行方不明なんですよ。
スヨンさん。
시오미는 인기척에 집안을 서성였죠. 그때 결국 나미에게 붙잡힌 시오미.
面白くない。
나미는 시오미에게 발기부전 치료약을 먹이게 됩니다.
はいはいはい。
그리고 그 노숙자 남성은 본래 약속한 대로 대가를 얻기 위해 그녀의 몸을 만지게 됩니다.
그때 나미는 그 남성을 죽이게 되고 시오미에게 스킨십을 하게 됩니다. 한편 나미의 언니는 왠지 모른 불안감에 휩싸이고
いいわよ。あとケーキもね。
오랜만에 방문한 시오미의 아들.
こんにちは。新しいボランティアです。
ちょっと顔見ていきます。
今寝てますんで。
이상한 낌새를 느낀 그는 집 안으로 무작정 들어가는데요.
ちょっと何やってんのこれ。
그때
え、何？何が？あ？ちょっと。
결국 시오미의 아들은 살해됩니다.
また掃除しないと。大丈夫？ご飯作ってあげる。
시오미가 분노하든 말든 해맑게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나미. 시오미는 아들의 차키로 가까스로 포박을 풀고 나미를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는 다짐에 무기를 만드는데요. 그런데 나미의 언니가 이곳에 온 것.
何やってんのよ。
お姉ちゃんなんでここにいるの？
あんたの趣味の悪い日記見ちゃったのよ。人の道を外れちゃダメなのよ。
황급히 집에 들어가는데
ちょっと待ちなさい。
나미의 언니가 찔리게 되죠.
お姉ちゃん。
그렇게 이들의 혈투가 시작됩니다. 시오미는 눈을 씻고 그녀를 쫓아갑니다. 나미는 도망치긴커녕 비아냥대는 시오미를 유인합니다.
永遠に続く孤独との戦い。これ、誰のだかわかる？
貴様。
私のことしか考えてないよね。私はあなたのことしか見ない。見て。あなたはそばにいてくれた。
通常価格はろくまんえんなんですが。では早速、はい、ね、えさあ皆さんとご一緒にお値段を決めてまいりましょう。
어릴 적 고독했던 나미는 티비를 켜고 살았는데 홈쇼핑 방송에 나온 유명 쇼호스트가 바로 시오미였고,
昔から一緒。
시오미만큼은 늘 나미와 함께했던 것이었죠.
強さ。
자원봉사자 수연은 아직 살아있었고, 아이러니하게도 수연은 나미를 걱정합니다.
神様に許されるかな。
그리고 나미는 종교를 혐오했지만 죽음 앞에서 기도를 하며 눈을 감게 됩니다. 그렇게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일본 영화 그레이트풀 데드는 스릴러와 코미디가 결합된 블랙 코미디 작품입니다. 겉으로는 엉뚱한 취미를 가진 한 여성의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현대사회의 고독과 단절을 예리하게 드러냅니다. 주제는 단순한 살인이나 관계가 아니라 인간이 얼마나 쉽게 고립되고 방치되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주인공 나미는 망원경으로 사람들을 훔쳐보며 고독사한 노인을 관찰하는데 그 모습은 현대사회의 병든 호기심을 상징합니다. 남의 불행을 멀찍이서 바라보며 위안을 얻는 태도는 인터넷과 미디어를 통해 타인의 비극을 소비하는 오늘날의 관객과도 닮아 있습니다. 웃음을 유발하는 장면 뒤에 숨은 잔혹함은 인간이 타인의 불행을 얼마나 가볍게 소비하는가를 드러냅니다. 그 불편한 웃음은 곧 혐오와 연민으로 바뀌며 관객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노인과 나미의 기묘한 관계는 단순한 가해자와 피해자가 아니라 외로움이 만들어낸 뒤틀린 공생의 구조를 일으킵니다. 살해의 위협과 돌봄의 애착이 동시에 존재하는 이 묘한 긴장감은 영화 전체를 지배합니다. 저예산 영화지만 장르적 쾌감과 사회적 풍자가 함께 녹아있어 블랙 유머가 단순한 장치가 아니라 철저한 비판으로 작동합니다. 자기적인 충격 효과를 넘어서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풍자하는 힘이 강하게 살아있습니다. 종교적 상징과 사회적 냉소가 교차하며 영화는 막장성과 철학적 메시지 사이를 오가는데 그 모호함이 오히려 작품의 힘이 됩니다.
기괴한 슬랩스틱처럼 웃기다가도 곧바로 차갑게 낯설어지는 장면 전환은 블랙 코미디 장르의 매력을 극대화합니다. 관객은 웃음과 불안, 연민과 혐오를 동시에 경험하며 끝내 고독이라는 거대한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결국 이 영화는 한 개인의 일탈을 넘어 사회 전체가 만들어낸 고립의 구조를 날카롭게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그레이트풀 데드는 불편하고 기괴하지만 동시에 날카롭고 매혹적인 작품이었습니다.